오늘은 붕스 페이트 콜라보 스토리 밀어보겠습니다. 후속작 노리는 건가?
대단하십니다.
뭐야, 스코트는 왜 있어?
정말이지 감정을 자극하는 연설이었습니다. 오티 어르신.
다시 한번 자네가 성배에 빌고 싶은 소원을 말해보게.
스코트 컴퍼니의 P45 고위 임원이 되고 싶습니다.
본부 책임자.
<laughs> 정말 저속하기 그지없는 소원이군.
야, 근데 너무 소박한 거 아니냐?
그러나
살아남을 자신이 있습니다.
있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방금 방송에서 여러 번 절 인생의 나락으로 빠뜨린 숙적을 보았습니다. 그녀도 같은 전장에 있군요.
아니, 그런 나쁜 사람이 있다고?
지금의 저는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마스터로서 소환한 역사적 영령 서번트를 잘 활용하고 그들의 보구라는 특별한 능력을 잘 발휘하는 것이 생존의 열쇠. 제 말이 맞지요, 미스터 레카?
미스터 레카야?
성배 전쟁이 끝나기 전까진 그레디라는 이름으로 부르지.
미스터 레카가 왜 나와?
초대장을 받고 성배 전쟁에 참가하려는 자들은 이미 내 보구의 감시하에 있다. 프로듀서, 누굴 먼저 보고 싶지?
그 노인네가 무슨 꿍꿍이인지 진지하게 생각하는 건 아니죠?
뭐야, 애랑 어벤츄린도 있네?
폼폼씨, 오랜만이에요.
<laughs>
아, <laughs> 정말 재밌는 베이비군.
페나코니 1차 성배전쟁 은하열차의 참여를 기다립니다.
뭐야?
하! 정말 어처구니가 없군요. 은하열차의 폐시 참가 자격을 얻다니.
서사학적 관점에서 제일 먼저 너를 목표로 삼을 수 있지.
우리겠죠? 이런 이 정도 갖고 위험은 무슨?
<laughs>
참가자 전원이 저랑 원수관계란 걸 제가 모를 것 같습니까?
아니, 왜 갑자기 욕해, 씨.
무명객씨가 소환진에 서서 주문을 염창하고 페나코니 사상 가장 위대한 영혼 중 하나를 소환합니다. 함께 지켜보시죠.
지켜봐, 지켜봐.
열기가 여기까지 전해지네. 의식을 시작해볼까?
터져라 시냅스. 이런 거 하면 되나?
자, 시작하자. 고하노라. 그대의 몸은 나의 아래에, 나의 운명은 그대의 검에.
열차의 경적에 따라 달콤 바삭한 퐁퐁파이에 따른다면 덮어라!
에?
나는 모든 것에 선이 되는 자가 아닌 영원히 모든 것의 악을 멸하기 위해 죽을 운명인 자!
에?
그대, 엠버로드의 스톤하트에서 흘러넘친 7개의 영혼.
에?
억지의 고리에서 오너라. 전층의 수호자여!
<laughs> 아니, 뭐냐고, 효과음.
그래서 서번트는?
비노염도, 가슴 뛰게 하는 음악도, 아무것도 없었다. 아, 뭐야.
내 서번트는?
너의 이 굴욕적인 순간을 기록해 가보로 대대손손 전하고 싶군.
뭐야, 언제 왔어? <laughs> 그대가 나의 서번트인가? <laughs>
묻겠다. 그대가 나의 서번트인가?
난 네 서번트가 아니야! 이 멍청이가! 난 네 적이라고!
갑자기 나 잡아봐라를 한다고?
하하!
개섞어라.
감히 쫓아올 백장이 있을 줄이야. <laughs> 아쉽지만 네 성배 전쟁은 여기서 끝이다.
아니,
목표가 걸려들었습니다. 준비됐나요, 어쌔신?
언제든지 오케이다. 나의 프로듀서.
어예!
삶 속에
잘 봐. 이럴 때는 이렇게 하는 거다!
이런 게 마음이 통한.
뭐야, 누구야? 누가 얘기하냐? 어? 오, 개쎄.
저 창은 대체 뭐지? 어떻게 전멸해버린 거야?
뭐냐? 나래다, 오마에.
설마 네가 소환한 서번트는 아니겠지?
누구세요?
어쌔신, 빨리 어떻게 좀 해보세요!
프로듀서, 정면 승부는 내 전문이 아니다. 일단 그 고귀한 발을 움직여 도망치도록 하지.
레카 쓸모없어. 어? 도망쳤어. 투명화까지 했어.
마스터까지 영체화하다니 어쌔신이란 클래스는 영 마음에 안 드는 기술을 가지고 있단 말이야.
다레냐, 오마에. 그대가 나의 서번트인가?
그래 보이나?
그대 이름은?
난 랜서다.
랜서.
물론 진명은 아니지만 넌 금방 이 무대에서 내려갈 몸이다.
어?
굳이 이름을 알려줄 필요는 없지.
왜 키 꺾어?
잘 있어라. 서번트 소환에 실패한 마스터.
뭐? 오? 우와!
묻겠다. 그대가 나의 마스터인가?
와우! 오! 계약 체결, 서번트 형제.
너 이 자식 최악의 재회군.
동감이다, 랜서. 내가 있는 한 마스터에겐 손가락 하나 댈 수 없다.
어, 너가 나의 몇 번 하는 거야, 이거 오늘?
축하해, 아가씨. 아가씨가 뽑은 건 특상이다.
Oh yeah!
이제 안전합니다, 마스터. 다친 곳은 없으신가요?
그대가 나의 서번트인가? 이거 몇 번 하는 거야, 지금?
제 존재를 유지하는 힘이 당신에게서 흘러나오고 있는 것 같진 않지만 확실히 어떤 연결이 느껴지는군요.
어? 어? 이쪽 세계 사람이 아닌 것 같아. 페나코니 사람이야?
아니요, 저는 이 세계의 영령이 아닙니다. 제가 살던 세계에 페나콘이란 나라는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나라.
감사합니다. 그럼 그 헤일로 윙 버거를.
좋아, 100개 주세요!
<laughs> 100개?
네, 네? 100개? 정말요?
응? 얘네도.
이 얘기는 나중에 하죠, 마스터. 서번트가 접근하고 있습니다.
헤일로 윙버거 2개, 소사수 2병. 음표 아가씨, 이거면 될까요?
오, 오, 워, 진정들 하라고?
음표 아가씨, 이쪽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신뢰하는 친구예요.
마스터의 친구분이었군요.
그래요? 은하계 대스타란 말이야.
두 분 모두 배를 채운 후 안정을 되찾으신 것 같네요.
뭐 이리 많이 먹어.
어? 부트일 씨가 갑자기 장문의 문자를 보냈네요.
저도 받았어요. 단체 메시지일까요?
응? 뭐라 보냈는데? 마스터 여러분께 모두 안녕하십니까? 저는 갤럭시 레인저 부트일입니다. 아스다나 바마르에서 여름이 느껴지는군요. 여름의 멋진 풍경을 놓치지 않도록 무더운 날씨에 다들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laughs> 저 같은 수배자가 여러분과 함께 성배를 두고 경쟁할 수 있는 영광입니다. 저는 존경과 감사의 마음을 담아 여러분을 클락 스튜디오 테마파크로 초대하고자 합니다. 변변치 않지만 술과 음식을 준비했습니다. 가을 문턱에서 시와 그림 같은 인간 세상의 낙원인 클락 스튜디오 테마파크는 잊지 못할 추억을 선사할 겁니다. 초대 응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좋은 소식을 기다리겠습니다. 이번 만남을 통해 우리가 돈독한 관계를 증명하고 여러분께 기쁨과 편안함을 드릴 수 있기를 고대합니다. 존경과 진심 어린 축제를 보낸 하찮은 부투이드림. 누구야 이거?
이건 부트일 씨가 보낸 문자인가요?
아키비리시오. 뭐지? 로빈 씨가 여러 개로 분열했어요? 저희 때문에 슬퍼하지 말아요. 이미 충분히 잘하고 있어요. 이런 기억의 영웅 같으니라고 OT 그 녀석을 찾으면 꼭 털방울 뽑아서 <laughs> 예의 바르지 않은데? 여기냐?
개굴 개굴! 이 악령! 어째서 인간을 증오하는 거죠?
어?
당신의 마음속에는 사랑과 선함이 조금 더 없나요?
짝짝이.
개굴!
노리는 거 저예요. 굳이 당신의 목장 박칠 필요 없어요.
만약 내가 여기서 물러선다면 다른 스코트들이랑 뭐가 달라? 로빈 씨를 해치고 싶다니 제 시체를 밟고 가야 될 겁니다. 개굴!
정의의 스코트인데 전혀 정의롭지 않게 생겼어.
내 숙적 마침 잘 왔어. 얼른 날 도와줘. 같이 이 악령을 물리치자.
에, 고맙군 친구.
해명을
이 거머리는, 아니, 개머리는 우리가 가져오도록 하지. 갤럭시 레인저 악을 멸한다. 죽어라 귀염둥이.
솔직하게 말하면 나도 믿기 힘들어. 스코트의 내면에 한 줄기 정의가 있다니. 하지만 부정할 수 없게도 내 마음속엔 항상 의분이 불타오르고 있었지.
지켜보겠어. 치트 총알? 헉. 안돼!
오, 스코트가 당신들의 치명적인 공격 막아줬다.
난 이제 함께할 수 없을 것 같아.
안돼, 죽지마.
나 대신 락슈미에게 전해줘. 헤어진 그날 밤 사실 정의의 스코트 같은 건 존재하지 않아.
락슈미? 오.
감독님, 빨리 저 좀 치료해주세요.
아,
진짜 어렵게 함정에 빠뜨렸는데 제 엉덩이에 총을 왜 쏘는 거예요?
페나코니 감옥시대의 역설. 이런 쓸모없는 이 같으니라고. 네가 나에서 총알만 막지 않았어도 시계영감.
제 엉덩이는요!
네 엉덩이는 없잖아. 어? 됐어. 전 분명 벌어먹을. <laughs> 은표 아가씨.
감독님, 제 엉덩이는요! 네.
뭐야 저거는. 휴. 오!
적의 위치는 파악했겠지? 아처. 지금이야. 끝내버리자!
오! 배신했어. 배신의 배신.
같은 부탁을 드릴 수밖에 없어요. 오티가 의식을 마칠 때까지요.
뭐야?
막을 내려라! 덧없는 범인의 아리아요.
어, 잡았어. 아니, 영역 전개를 해버린다고? 엘리사 에데스?
이럴 수가.
아, 여기가 브리튼이야?
어떻게 브리튼을? 말도 안 돼.
엘리사 에데스잖아. 이거 완전 엘리사 에데스인데? 아, 채탕 맞잖아, 이씨.
마스터, 저는 조금 지쳤습니다.
아... 모레 저녁에 진행한다. 와.
마스터를 배신한 서번트에게 존재할 자격은 없습니다.
그렇다면 당신이 바라는 대로 영주로 명합니다. 아스나 씨, 페나코니를 대표해 당신의 이름을 돌려드리죠. 그들이 당신의 이름을 상표로 등록하고 모든 것을 빼앗았다고 해도 당신은 결코 무명의 실패자가 아니에요.
어...
붓꽃의 어머니여, 고개를 드세요. 재차 영주로 명합니다. 당신이 영령이라는 증거를 돌려드려요. 당신의 죽음으로 가수와 배우들은 상인으로부터 자신의 자유와 존엄성을 되찾아야 함을 깨달았죠. 그래서 그 이름을 빌린 거 아닌가요? 당신의 학생인 메이븐과 친구인 시계공이 함께 만든 좋은 꿈마을에서 자유롭게 노래하는 음표 아가씨의 이름을요.
더 이상은 말하지 마세요.
거듭 영주로 명합니다. 후배로서 당신에게 사람으로서의 자유를 돌려드릴게요. 붓꽃의 어머니, 이제부터 당신은 누구에게도 휘둘리지 않고 자신을 위해 춤출 수 있을 거예요. 이 소동도 곧 끝날 거고요. 하지만 그 전에 극장에서 나와 직접 엔터테이너들을 보길 바라요. 과거 얼마나 많은 비난을 받았든 그들의 눈에 비친 당신은 영웅이니까요.
어?
마력과 비슷한 강력한 힘이 느껴집니다.
만났다.
의식은 이미 완성에 가까운 것 같군요.
덤베라 오티.
<laughs> 아스나 양도 실패한 것 같군. 그래서 이 귀여운 늑다리가 주최한 성배 전쟁은 대체 무슨 울보 유령 같은 걸 꾸미고 있는 거지? <laughs> 앞으로 10엠버기온 동안 흥행할 어마어마한 축제를 가지게 되는 거라네. 페나코니 역사에 새겨진 비즈니스 거물 오티가 어떤 모습의 서번트로 내 소환에 응할지, 사람들은 날 어떻게 평가했을지 보고 싶었지.
답은?
응? <laughs> 그래, 난 페나코니의 참나무 꼭대기에 달라붙어 돈을 위해 미친 듯이 나무를 갉아먹는 좀벌레였다네.
<laughs>
<laughs>
아, 벌레? 아니, 이게 오티야? 지금 써야지.
앞에는 서번트를 세워놓고 자신은 어딘가에 숨어있는 건가? 정말 빈틈없는 녀석이군.
뭐야? 오.
영주로 명하노니 보구를 해방시키고 성배를 파괴하라! 맡겨주세요. X!
칼리바! 와, 아니 페이트 안 봤는데 재밌을 것 같은데? 어?
모든 게 끝났네요.
해치웠나?
정말 다사다난한 극장이야. 페나코니의 사냥개와 꿈 건축가가 불쌍해지기 시작했어.
조용.
당신의 소원에 응해 이 신기한 세계를 여행할 수 있어 정말 즐거웠습니다. 지금은 아직 힘이 부족할지도 모르지만 당신은 언젠가 은하를 밝히는 별이 될 겁니다. 전 그럴 거라 믿어요. 마스터, 미래의 당신에게 잘 전해주세요.
사라졌구나. 맞네. 어, 어,
마치 세븐스는 이상한 물건 가지고 오는 걸 정말 좋아한다니까. 저번에는 무슨 100점 피스톨이란 걸 가지고 왔는데 나한테 1점을 줬어. 그리고 히메코의 커피는 조심하는 게 좋아. 그건 내가 본 음료 중에 가장 무서운 음료야.
그랜홀름 고향의 차보다 더 끔찍해?
100배는 더 끔찍해.
<laughs> 한번 마셔보고 싶네.
하, 너희 승객들은 정말 다 똑같다니까. 미하일, 왜 또 멍하니 있어? 무슨 생각해?
차장님, 이별의 순간이 또 온 것 같아.
열차에 또 와줄 수 있어?
아마도 지난 몇 년간의 얘기를 들어보니 나 같은 승객이 열차에 많이 탔던 것 같네. 정말 다행이야. 성배 전쟁이 곧 끝날 거야. 방황하던 영혼은 이제 안식처로 돌아갈 때가 됐어. 미샤는 페나코니로 돌아가야 해.
미하일, 기억해. 열차를 떠났더라도 은하열차는 영원히 무명객의 집이야. 난 항상 여기서 너희가 돌아오길 기다릴 거야.
그럼 약속이야, 차장님. 다음에 페나코니에 정차하면 나랑 라자리나 티오난을 위해 경적을 울려줘. 경적이 들리면 꼭 널 만나러 올게.
라자리나가 여자 이름인가? 티아나인가?
응, 약속이야.